자, 지금부터 엘앤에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앤에프가 금요일장에 3% 가까이 상승을 보여줬으나 약간 오후 들어서 좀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엘앤에프와 관련된 이슈들이 굉장히 좋은 내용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지금 뭐 미국 쪽 전기차 시장 쪽이 워낙 활성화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이 미국 쪽에서 나올 수 있는 이 매출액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또한 이제 3분기 실적 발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 3분기 실적도 2분기 대비해서 훨씬 더 좋고요. 작년 대비해서 거의 뭐 300% 이상 매출액이 잘 나올 것으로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주가가 거의 뭐 한 달 동안 이렇게 계속 빠졌죠, 여러분들. 그랬다가 지금 조금 올라온 상황인데, 앞으로 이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이 3분기뿐만 아니라 2023년도에도 매출액을 굉장히 잘 낼 수 있는 기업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러한 내용들 오늘 좀 자세하게 살펴보고 우리가 이걸 어디까지 고점이라고 봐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서 매수해야 우리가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앤에프가 테슬라 쪽에다가 납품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테슬라가 엘앤에프를 점찍은 이유, 바로 이 양극재에 대한 질이 워낙 좋습니다. 그래서 이 테슬라가 채택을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 미국 쪽에 공장을 짓는다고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인해서 굉장히 호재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기업이 엘앤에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내용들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좀 자세하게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우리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요거 꼭 눌러주시고 시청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엘앤에프가 여러분들 이 전고점이죠. 27만 9천원 찍고 다시 내려왔다가 26만원까지 가고, 이제 미국의 주가가 계속 하락하고 테슬라 주가도 하락을 하면서 18만원 밑에까지 내려왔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러한 18만원 가격대에서는 매수해도 괜찮다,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자, 이러한 가격대 매수 후에 앞으로 언제까지 주가가 올라갈지, 그리고 이 20만원대를 돌파를 한 이후에 앞으로 어디까지 더 올라갈지에 대한 부분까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우리 여러분들 엘앤에프를 통해서 과거에 우리가 매매를 한 네다섯 번 했죠. 수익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과거 차트 봤을 때 여러분들 이때부터 우리가 매매를 진행을 했으니까요. 자, 16만원대부터 매매해서 24만원에 매도 한번 하고요. 다시 또 20만원대 매수해서 27만원대 매도하고, 다시 또 한번 20만원에 매수해서 26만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자, 한번 거래할 때마다 30% 이상 수익이 다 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그 기회 또 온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이 앞으로 주의해야 될 거, 지금 뭐 20만원 선, 19만원대에서 지금 횡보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는 언제 뚫는지가 가장 중요한 시기가 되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이러한 부분 잘못하면 우리 여러분들 손실 크게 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혼자서 감으로 매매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리는 이 매수 문자 꼭 받아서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고하셔서 매매 진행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 미국 공장 진출이 우리나라에서 허가가 나지 않았었습니다. 자, 왜 허가가 나지 않았었죠? 이 산업통상자원부 쪽에서 이 엘앤에프의 기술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미국에 그냥 공장을 차리면은 기술 유출이 될까봐 허가를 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 유출이 되지 않도록 조금 더 이 보완해서 미국 쪽에 진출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내년쯤에 미국의 공장을 차리겠다, 이렇게 나온 이야기가 이제 현실로 바뀔 거고요. 이렇게 미국의 공장을 짓는 이유는 바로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바로 미국 내에서 원료를 만들거나 이 배터리를 만들어야 되는 그러한 법안입니다. 그래야 미국에서 보조금 지급을 받을 수 있거든요, 이 전기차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엘앤에프가 미국 쪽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불허했던 이러한 내용들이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 뭐 앞으로 미국에서 나올 수 있는 매출액을 생각하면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3분기 실적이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죠. 3분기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뭐 400% 가까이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닝 서프라이즈입니다, 여러분들. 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한다고 하면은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거 아시죠? 지금 뭐 전체 시장이 많이 안 좋아서 주가가 많이 떨어졌지만 이 실적 시즌이 되면은 주가 어떻게 된다? 반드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우리 여러분들 올라가기 전에 제가 알려드린 그 매수가에 꼭 매수하셔서 꼭 수익 볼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이러한 엘앤에프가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최대 수혜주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누가? 금융가 쪽과 증권가 쪽에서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미국에서 나올 수 있는 매출액이 정말 많아요, 여러분들. 거의 뭐 600조 원과 관련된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에서 전기차 생산량이 앞으로 뭐 2배씩, 1년에 2배씩 늘어나기 때문에 이 엘앤에프가 만들고 있는 이 양극재도 2배씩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지금에 대한 매출보다 2배가 더 늘어나겠죠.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주가도 동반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이 테슬라가 이 엘앤에프를 채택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엘앤에프의 이 양극재는 하이니켈 양극재라고 하는데요. 이 양극재 같은 경우가 바로 배터리로 만들게 되면은 기존에 100km밖에 못 갔던 이러한 양극재와 달리 엘앤에프 거는 1000km까지 갈 수 있는 고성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테슬라가 채택을 했고 미국의 완성차 업체들이 엘앤에프에서 만들고 있는 이 양극재로 배터리 탑재를 하기를 굉장히 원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보다 앞으로가 훨씬 더 기대가 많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특히나 이 미국 기업인 레드우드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회사는 바로 폐배터리를 추출해내서 어떤 원료 물질을 꺼내낸다? 바로 니켈과 리튬, 코발트, 망간, 양극재 주 원료를 추출해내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토요타나 폭스바겐, 아우디 같은 기업들이 레드우드에다가 러브콜을 보내고 있어요. 서로 이 원료를 받아가려고 줄 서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엘앤에프가 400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여러분들. 굉장히 투자를 잘했다, 이렇게 칭찬할 수밖에 없고요. 이로 인해서 이 레드우드에서 나오고 있는 이 양극 물질들을 엘앤에프가 받아서 이 양극재를 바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토요타나 폭스바겐, 아우디 이런 완성차 업체들에서 이 레드우드와 함께 계약을 통해서 매출을 내잖아요. 지금 굉장히 잘 나가고 있고 공장도 계속 증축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매출액들의 많은 지분이 지금 이 엘앤에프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투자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그럼 매출과 영업이익 나오면 당연히 엘앤에프도 좋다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엘앤에프가 양극재 산업으로도 돈을 벌고 이렇게 폐배터리 산업으로도 돈을 벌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 엘앤에프의 매출액과 주가는 더욱더 상승할 수 있는 호재성 내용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기업이 바로 엘앤에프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반드시 저점 오면은 꼭 매수해서 수익 보자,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요. 특히나 미국의 월스트리트에서 뽑은 이 전기차의 유망 관련 종목을 보니 어떤 거다? 바로 엘앤에프와 테슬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지금 이 전기차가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년에 2배씩 늘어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대신에 이 내연기관차들, 즉 휘발유와 경유를 떼는 이러한 차들을 내연기관차라고 하는데요. 자, 이러한 기업들은 점점점 내연기관차를 줄이고 있는 반면에 전기차를 굉장히 많이 늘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기차에 필요한 이 양극재 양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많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엘앤에프의 매출액은 더욱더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월가에서 이 엘앤에프를 유망주다 이렇게 뽑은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엘앤에프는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욱더 좋은 주가를 형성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합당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엘앤에프가 그동안 올라왔다 좀 떨어졌지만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기업 중에 하나고, 전체 주가 시장이 안정적으로 돌아왔을 때 가장 먼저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기업이 엘앤에프다, 이렇게 보시는 게 합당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꼭 매매를 진행해서 저가에 매수하고 고가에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문자로 잘 안내해 드리고 있잖아요. 자, 이러한 부분 꼭 받으셔서 매매 진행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렇게 매수가와 매도가 받으실 분들, 저와 함께 매매 진행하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제 거 써놨거든요. 010-2318-9413 번호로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LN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와 함께 진행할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꼭 저와 함께 하셔서 수익들 많이 볼 수 있는 그 가격대에 매수하시기를 정말 강력하게 권고드리겠고요. 여러분들 혼자 매매 진행하시다가 손실 나는 분들 정말 많아요. 여러분들 절대 혼자서 하지 마시고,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꼭 이때 굉장히 많이 매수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전부 다 손절을 굉장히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손실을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린 이때 매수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우리와 정반대로 매매한다. 개인들이 들어오면은 세력이나 외국인들이 매도세로 전향한다라는 거를 반드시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럴 때 매수 문자 보내드리고 매도, 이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매도 문자까지 함께 보내드리니까 꼭 여러분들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LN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엘앤에프 같은 경우에는 2년 뒤에 매출이 11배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미국 쪽과 유럽 쪽, 그 다음에 아시아 지역까지 섭렵을 하고 있는 이 엘앤에프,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이 11배 성장이 실현 불가능한 게 아닙니다. 지금 나오는 매출액을 보면요, 뭐 1년에 뭐 400% 이렇게 올라가 버리니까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이렇게 매출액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만큼 주가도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렇게 올라갈 때 여러분들 N자 형태로 계속 올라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시기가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과거에 저와 함께 하셨던 분들은 한번 매매할 때 30%에서 50%까지 수익 나셨습니다. 자, 이러한 기회 다시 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꼭 우리 여러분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저한테 문자 LN이라고 보내주시고 꼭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매수 문자 꼭 받으셔서 매매하셨으면 정말 좋겠다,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 엘앤에프 뭐 전고점에서 보면은 지금 뭐 많이 내려와 있는 수준인데 저는 우리 여러분들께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는 충분한 힘을 가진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언제 상승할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올라갔다 내려오고 다시 올라가는 이러한 기업에서 우리가 매수 후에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까지 꼭 체크해서 들어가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여러분들이 주가가 상승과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올라가는 이러한 기업들 위에서 매수했다 쭉 가져가시면 여러분들 뭐 5개월 6개월 후에 보시면 본전이에요. 본전이나 오히려 손실을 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꼭 절대 이러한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 판매하는 이러한 시기를 절대 놓치지 않으셔야 돼요. 이렇게 매매 한 번씩 할 때마다 여러분들 30에서 50%까지 수익이 납니다. 자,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는데 굳이 이렇게 한번 매수해서 가져갈 필요가 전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우리 여러분들 꼭 그 점 체크해서 저와 함께 매매 진행하자라고 말씀드리고요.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꼭 이렇게 LN이라고 문자 보내주셔라. 그래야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 엘앤에프와 관련된 매수 문자, 매도 문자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는 이렇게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혀 부담 갖지 말고 뭐 금전적인 요구나 뭐 돈 요구 일체 하지 않습니다. 주려고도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저는 이 유튜버로서 우리 개인분들이 세력이나 외국인들한테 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손실나지 않을 수 있도록 이렇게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료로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절대 그 점 잊지 마시고, 대신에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요거만 잘 눌러주시고 영상 보시고 소개도 좀 많이 시켜주시면 저는 그걸로 족하니까요. 우리 여러분들은 꼭 LN 이렇게 적으셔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셔라. 위에 전화번호 적어놨으니까 지금 바로 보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께 좋은 내용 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방에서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굉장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매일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세력이 매집 중인 이 종목, 그리고 급등 단타 종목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도 있는데요. 그 종목에 대한 진단을 통해서 수익을 좀 많이 볼 수 있도록 제가 자세하게 진단을 해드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같이 어려운 장 속에서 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정말 찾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무료 종목 추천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코리아 SE죠. 이 코리아 SE를 2,500원에 추천을 드려서 현재는 뭐 100%에 가까운 수익률을 좀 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급등 단타 종목인 이 광림도 1,400원에 매수해서 60%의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직 이러한 카카오톡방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안내를 한번 드리겠는데요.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있죠? 010-2318-9413 번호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로 이렇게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는 이 카카오톡방에 이렇게 초대시켜 드려서 세력 매집 중인 종목과 함께 급등 단타 종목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익 보지 못했던 엄청난 종목들을 한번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추천드렸던 이 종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코리아 SE 같은 경우에는 제가 2,500원에 추천을 드렸죠. 그 이후에 지금 뭐 엄청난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태풍 관련된 종목들로 세력들이 여기에서 이렇게 매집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렸던 이유고요. 자, 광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이슈가 굉장히 많이 부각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 광림 같은 경우에는 이 풍력 발전으로 굉장한 이슈를 지금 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1,400원대부터 지금까지 60%의 수익률이 이렇게 나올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가 매도가까지 같이 안내해 드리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대부분 수익률을 60% 이상 안겨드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아직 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종목들 제가 계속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참여 못하신 분들은 전화번호 위에 보이시죠? 010-2318-9413 번호로 여러분들이 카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카오톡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이렇게 세력이 매집 중인 종목, 급등 단타 종목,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이 매수 종목 진단까지 함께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지금 바로 참여하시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이렇게 카톡방에다가 종목들 보내드리니까 지금 바로 참여해서 좋은 종목들 이렇게 받아가셔서 수익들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무료 종목을 지금 보내드리고 있는 이벤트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세력 단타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 수익률이 30%에서 100%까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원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세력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요.
아니다, 나는 뭐 실적 성장주 이런 중단기 종목이 더 좋다, 안정적인 수익률, 대신에 수익률이 10%에서 한 20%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을 원하시는 분들은 숫자 2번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세력 단타주, 엄청난 급등과 하락을 보여주는 이러한 들이 들어와 있는 종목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1번을 보내주시면 제가 열심히 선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종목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010-2318-9413번으로 숫자 1번, 그리고 중단기 종목 좋아하신다 그러면 숫자 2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좋은 종목들 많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